안녕하세요. 드리머뉴스 앵커 보금씨앗입니다. 이번 주도 흥미로운 소식들이 가득한 드리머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뉴스 큐! 중일 캠핑이 있었습니다. 숲체험과 더불어 중일 캠핑은 정말 빠질 수 없는 행사죠. 그럼 저희 모두 다 함께 잠깐 중일 시절로 돌아가 보실까요?
어, 어디 방송국에서 오셨죠?
하나님에게 캠핑이란?
아, 캠핑이란 보통 우리가 결과물을 이용하는 건데 캠핑은 과정 과정 처음부터 끝까지 과정을 배우고 이해하고 익히는 시간이 캠핑입니다. 보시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권이들과 함께하고 있는 음악 있는 음악 있는 참 캠핑. 야, 이거 안 되겠. 선생님 먹어야겠다. 니네는 안 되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빨리 와! 저는 여러분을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자, 이분들의 공통 신청곡 노는 게 제일 좋아 뽀로로 오에스티 가보겠습니다. 떼창 가시죠.
마시멜로 굽고 있는 장면이고요. 어, 여기도 뭐 하고 있는, 뭐 하고 있는, 와, 이게 또 게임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참. 천국에 가면 아마 이럴 겁니다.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할렐루야. <laughs> 아, 추워서 안 돼. 노숙자 여기 잤구나. 여기 드디어. 아니, 여기서 잤어 드디어. 안 추웠어?
예수님에게 캠핑이란?
저에게 캠핑이란 행복입니다. 왜냐하면 친구들과 협동심을 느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울님에게 캠핑이란?
어, 저는 캠핑이 추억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이, 이 기억들이 언젠간 추억으로 남기 때문입니다.
루나엘님에게 캠핑이란?
저 저에게 캠핑이란 낭만입니다. 왜냐하면 어, 좀 분위기 좋은 곳에서 모든 활동들이 다 낭만적이기 때문에.
제 중일 시절이 그리워지네요. 우리 중일 친구들 앞으로도 좋은 추억 많이 쌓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예술과에서 비전 특강이 있었는데요. 국민대 예술학과 교수님이신 이융배 작가님께서 예술과 신앙의 관련이라는 주제로 특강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유월 일일 고삼 예과 전시회 오픈식이 안나카페에서 있었는데요. 저도 멋진 선배님들을 따라 좋은 그림을 그려보고 싶어지네요. 여러분, 국토가 얼마 남지 않았죠? 저희를 이끌어주실 귀중한 국토조장분들, 그리고 그분들의 인터뷰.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보러 가시죠.
어, 본인의 한계에 대해 직면하는 음, 시간이 될 수 있고 자기 성찰도 좀 하게 되는 것 같고, 한계에 직면하는 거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 사실 별거 아니다. 여러분이 그 힘들라고 하는 거니까 그 힘든 상황을 힘들어 하세요. 또 다른 사람과 함께 힘들어 하는 거, 어, 시야가 넓어지고 또 강인해지고 어, 다 그런 배움의 자리로 여러분을 부르는 거니까 네, 도망가지 마시고 힘들어도 꼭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국토조장이었던 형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좋으신 조장님 만나셔가지고 제가 고이 때 딱 그분 같은 조장이 되고 싶어서
열 명이라는 조원을 이끌고 행군을 백 킬로미터 행군을 할 수 있는 게 흔한 기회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일생일대의 기회다. 꼭 한번 해봐야 한다. 그래서
재밌어 보였고 리더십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조원으로서 같이 할 친구들이 일단 기대가 되고 체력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삼십일 킬로미터짜리 코스가 하나 있는데 그 코스를 제가 견딜 수 있을지, 조원과 함께라면은 뭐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산을 넘는 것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조별로 자유 이동을 하는 코스가 있는데 제가 길치라 가지고 거기서 길을 잃어서 돌아오지 못할까 봐 걱정이고요. 하지만 반대로 그 코스가 제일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날씨와 산모기가 살짝 걱정이 됩니다. 그거 빼고는 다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가방 이렇게 다섯 개 들어드리겠습니다.
최대한 가볍게 가방을 쓰는 게 좋습니다.
지치지 않는 조장이 되겠습니다. 저랑 같은 조 되면 좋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가방을 열심히 들어드리겠습니다. 단 가볍게 챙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제 학기 말과 함께 더운 날도 국토도 방학도 다가오는 오늘, 맑은 날씨와 함께 남은 한 달도 소중하고 알찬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자치회분들이 만들어준 핫도그 먹으면서
산울림, 오늘 목체 어떠셨는지 한번 한 말씀.
아, 네? 오늘 목체 자치회 분들 핫도그 너무 맛있었고요. 이제 서로 매너 있게 게임하는 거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혹시 잘
어, 너무 슈퍼 판타스틱하고요. 너무 재밌었어요. 이번 목체 너무 제 원탑입니다.
혹시 풋살 몇 대 몇?
오 대 일. 하지만 저의 한 골 어시스트가 있었기 때문에 일 점이라도 땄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예!
자치회분들이 만들어준 핫도그 먹으면서 농구도 보고 풋살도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제 풋살에서 정말 아쉽게 졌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서로 단합하고 매너 있는 플레이하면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스낵바에서도 핫도그를 맛있다고 해서 한번 맛있게 먹겠습니다.